안녕하세요. 여기는 산청 오부면 오전리의 어, 땅골 농원입니다. 블랙베리를 어, 키우기 위해서 이 농, 이 저 땅골을 선택한 이유는 아주 공기가 맑고 그리고 그리고 물이 필요 없는 곳, 물이 우리는 자연 암반수를 먹고 저, 저, 암반수를 먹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가지고 이 토지에 물을 다 공급을 하고 열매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대신 우리가 뭘 먹이고 키우나, 이 좋은 공기, 공기, 자연, 어? 혜택을 많이 보고 있지만은 그래도 식물이다 보니까는 안 먹일 수가 없지요. 그래서 우리는 어, 사천 어, 에서 나오는 굴 껍데기 가지고 와서 어, 나무를 이제 더 튼튼하게 키우기 위해서 굴 껍질을 갈아서 넣기도 하고, 또 감식초, 또 이제 찌꺼기 어, 그런 것도 넣고, 당기, 이제 그걸 담을 때 당귀도 였고 하수오도 였고, 또 이제 우리 방풍 집에 나오는 거 방풍 약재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였습니다. 그리고 블랙베리 과즙이 레고 나온 찌꺼기 그걸 갖다 잔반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토양에다 되돌려 주기도 하고, 이엠을 어, 발효시켜 가지고 이제 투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 대신 우리가 자연 혜택을 많이 보고 이 좋은 환경에서 무농약, 우리가 좀 일찍 시작했더라면 유기농 넘어가고도 남을 텐데, 우리가 어, 이 작물을 처음부터서 애착이 키우려고 안 했는데 하다 보니까는 열매가 너무 좋고 또 건강식품이고, 그래서 욕심을 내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부터서, 지금부터가 아니고 한 이, 삼, 이 년 전부터 해갖고 이제 우리가 무농약을 밟아왔습니다. 이제 삼 년이지만은, 어, 그래도 좋은 제품, 좋은 제품이라기보다도 내 새끼가 먹을 수 있는 거, 우리 딸 사위, 아들, 신랑이 먹고 우리 손자가 먹고 건강해야 내가 남한테 자랑할 수 있고, 이, 이 좋은 열매를 어느 누구한테 자랑하기보다도 내 식구가 먼저 먹고 건강해지고 좋아야 이 좋은 열매를 남한테 어, 공급하기 좋겠다 생각하고, 이제 올부터서는 내가 이제 진액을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려고 세-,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이 무농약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어? 힘든 과정을 내 하나만 했겠습니까? 우리 아저씨가 몇 년에 결, 걸쳐서 어, 하물며 음식물 찌꺼기 잔반도 그냥 버리질 않습니다. 씻어가지고 토양에다 이제 섞어주기 위해서 어, 퇴비에다가 또 그걸 갖다 섞어서 발효시키고, 아직까지 우리가 이걸 갖다가 더 알기 위해서 더 많은 생산도 해야 되겠지만은 더 영양가가 많은 풍부한 열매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어, 계속 우리가 꾸준히 노력할 겁니다. 식초를 담기 위해서 감을 갖다가 저 사천 가서 감을 한, 한 차로 따가 가지고 감식초를 담아서 그래가지고 거기, 그걸 물에다 희석시켜 갖고 이엠하고 해가지고 주기도 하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생산도 중요하겠지만 좋은 질을 어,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땅골농원 이용해 주시고 또 이용해 주시면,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지인들이 그나마 어? 우리 열매를 선호하고 있는 것도 고맙고 하지만은 또 다른 사람이 그분들 말이고 대한민국 사람이 온 민족이 다 블랙베리라 하는 이름을 알릴 수 있게끔 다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블랙베리 이용해 주세요. <laughs>